다음 센터에서 사업하고 있는 뉴 다이아몬드 마스터 라옥주 인사드립니다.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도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일이었지만 저의 개인 생활이 너무 없음이 아쉬워 학교를 그만두고 하고 싶은 일을 기쁘게 하고 있는 도중 저희 동생으로부터 제품을 전달받게 되었습니다. 제품을 애용하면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센터에서 스킨케어가 있다고 하여 스킨케어 이십 회를 참여하면서 애터미 회사, 회장님의 경영 철학, 스폰서님들의 따뜻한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묻어두었던 꿈들의 꿈틀거림을 느끼게 되었고 그 꿈들을 외면하지 않고 직면하면서 어쩌면 애터미라면 이 꿈들을 이룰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었지만 사업으로 결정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마침 경영학을 전공하고 미국 아마존에서 근무하고 지금은 주립대학에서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딸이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 딸에게 엄마가 애터미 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괜찮은지 검토를 좀 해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바쁜 일정 중에도 센터를 두 번 방문하여 애터미 강의와 스폰서님들과의 면담, 여러 자료들을 검토해 본 결과 그 딸이 하는 말이 엄마가 그동안 살아왔던 가치관을 걸고 해도 괜찮은 일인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주어 용기를 얻고 애터미 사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스폰서님들이 안내하는 대로 시스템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하반기 스폰서님께서 직급 도전을 말씀하시기에 예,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스폰서 파트너님들과 재심 합력하여 미팅과 계획을 세우고 미팅을 하면서 저희가 목표했던 직급에 모두 도달하게 되어 너무 감사하고 기쁜 날이었습니다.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스폰서님들과 백만갑을 하기도 하고 힘이 떨어질 적에는 영상을 다시 보면서 힘을 얻기도 하고 가장 절친했던 친구에게 거절도 당하면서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리아리 팀, 다음센터 아리아리 팀 모두가 한 단계 더욱더 성장하고 조직을 키우는 한 해가 되도록 처절하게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샤론로즈 마스터 도전하여 꼭 이루어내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다음센터 화이팅! 감사합니다.